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오늘은 관절, 연골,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관절마력 소개해 볼게요. 젊으실 때는 일하시느라 바쁘셨고 연세가 드셔서는 놀러나 다녀야겠다고 하시던 부모님이 이제는 관절과 뼈가 약해지셔서 어디도 못 가겠다고 하시니까 참 안타까워요. 쌩쌩한 관절, 건강한 연골을 위해서 부모님께 선물해드리면 좋을 관절마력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절은 사용하면 할수록 연골이 손상되지만 재생이 되지 않는데요. 계단을 오르거나 집안일 할 때 무릎 관절 아프잖아요. 그리고 컴퓨터 업무나 일할 때 손목 관절이 아프고 또 운동하거나 움직일 때 어깨 관절이 안 좋을 수도 있고요. 물건 들을 때 일상생활 중에도 팔꿈치 관절이 뻣뻣하고 불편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평상시 챙겨 드시면 좋을 건강기능식품으로 엔에이지, 엠에스엠, 그 다음에 칼슘 이 세 가지를 모두 함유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관절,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고요. 골다공증 발생 위험 감소에 도움을 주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큰 박스에 삼십일 분이 들어있고요. 또 열 개씩 소포장이 되어 있어요. 절취선을 잘라서 드시면 금방이겠지만 저는 여러분들께 내용물을 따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진하죠? 여기에는 이십오 종 부원료도 함께 들어가 있는데요. 말뼈 추출 분말, 상어 연골 분말, 보스웰리아 추출물 분말, 콜라겐, 로즈힙 추출 분말, 비타민 디, 홍삼, 마그네슘, 버드나무 수피 추출 분말, 우슬, 두충, 당귀, 황기, 오미자, 가시오피, 감초, 작약, 모과, 건생강, 대추, 천궁, 영지버섯자실체, 칡뿌리, 복령균핵, 녹용까지. 와, 진짜 많이 들었죠? 그러면 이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좀 씁니다. 몸에 좋은 건 좀 쓴 거 아시죠? 아우, 관절 마력 먹고 사탕 하나 드셔야겠어요.
이런 관절에 도움이 된다는 유명 브랜드도 있는데요. 성분은 같다고 해요. 그러면서 추가로 관절과 연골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엔에이지 성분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현재는 아름다워 드라마에서도 볼 수 있는 배우 변우민 님이 광고하고 계신데요. 온라인으로도 구매가 가능하니까 합리적인 가격으로 부모님 선물로 관절 마력부터 챙겨드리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즐거운 명절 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